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죠. 이제 겨울 캠핑을 준비해야 할 시즌이에요. 이것저것 챙겨야 할 게 정말 많지만 생각보다 대충 사용하고 있는 용품이 있는데요. 바로 이불입니다. 요즘은 가까운 곳으로 일박 이일이나 당일치기로 짧게 차박으로 여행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매번 차 안에서 침낭으로 자는 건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침낭은 휴대는 편하지만 촉감이 바스락거리고 평소에 덮던 이불이 아니다 보니 잠을 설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렇다고 이불을 들고 가기에는 부피가 크고 다시 세탁도 해야 하고 귀찮은 게 정말 한둘이 아니죠. 이런 분들을 위해 정말 완벽한 제품 나인홈의 캠핑 이불을 소개드리려고 해요. 휴대하기 간편해 트렁크에 싣고 떠나기만 하면 됩니다. 퀄리티는 물론 정말 가성비가 끝내주는 제품이에요. 현재 제품 소개팅 채널에서 오늘 십일월 팔일부터 딱 일주일 동안 진행하는 공구인데요. 정가 기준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 채널을 통해 구매하시는 분들은 추가 오 퍼센트 할인을 적용해 총 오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제품에 대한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평소에 사용하던 이불과 똑같아 보이죠? 하지만 이 제품은 침낭처럼 이렇게 휴대가 가능해요. 게다가 디자인도 정말 예쁘죠? 요즘 트렌드에 맞게 감성적인 디자인과 컬러로 눈길을 사로잡아요. 보통 캠핑용품들은 뭔가 스포티한 느낌이라 따뜻한 느낌이 없는데 나인홈 캠핑 이불은 보기만 해도 정말 따뜻하고 부드러워 보여요. 컬러는 총 세 가지로 민트, 블루, 그레이로 어떤 컬러를 구매하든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저는 민트 색상을 사용하고 있어요. 캠핑을 하면 침낭을 많이 사용하는데 뭔가 그 부스럭거림과 패딩을 입고 자는 듯한 불편함이 조금 아쉬웠거든요. 하지만 나인홈의 제품인 경우 집에서 사용하는 이불 그 느낌 그대로 느낄 수 있어 더 꿀잠을 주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별 전용 H끈이 포함되어 있어 침낭을 말아주듯 돌돌돌 말아서 전용 파우치에 넣으면 끝입니다. 정말 좋죠. 이불, 패드, 베개를 각 개별 전용 파우치에 넣고 깔끔하게 들고 캠핑장으로 놀러갈 수 있습니다. 잠시만, 그런데 일반 이불이랑 다를 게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나인홈의 캠핑 이불은 모기 기피제를 가공한 anti-bug 원단으로 모기의 접근 및 물림을 방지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심지어 미 에프디에이 인증까지 받았다고 하니 검증은 완벽하겠죠? 보시는 것 같이 일반 원단에 비해 anti-bug 원단을 사용한 제품은 모기가 약 세 배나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기 물림이 팔십팔 점 구 퍼센트 이상, 최대 구십오 퍼센트 이상 물림을 감소시켰다고 하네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리고 이 부분이 정말 재밌었는데요. reversible이라고 아시나요? 쉽게 말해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안감 부분이 아이보리 컬러로 매치되어 있어 한 가지 색상이 질릴 때는 뒤집어서 아이보리 컬러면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품 구성은 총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단품일 경우 이렇게 이불 한 장과 H끈 파우치, 베개 세트인 경우에는 베개까지 포함되고 패드 세트인 경우 패드까지 포함된 올인원 세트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무료 환불을 진행하고 있어요. 만약 불만족 시 왕복 택배비를 나인홈에서 백 퍼센트 부담한다고 해요. 웬만한 업체는 이렇게 하지 못하는데 제품 퀄리티에 대한 자신감으로 느껴지네요. 보이시나요? 실제 사용자들도 정말 평가가 좋아요. 이불 속에 폭 들어가 밤하늘의 별을 보거나 겨울바다의 일몰이나 일출을 봐보세요. 잊지 못할 완벽한 추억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이불을 덮고 사랑하는 연인 또는 가족 간의 따뜻한 체온을 느껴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다른 공구를 또 진행하고 있으니 고정 댓글 및 커뮤니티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제품 소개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